그의 기도와 감사는 아주 성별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기도의 방이 따로 있었고 기도하는 장소가 따로 있었고 감사하는 시간이 따로 있었습니다. 시간과 장소가 아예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기도하는 시간, 찬송하는 시간, 성경 읽는 시간이 텔레비전 보는 시간 못지않게 더 중요한 시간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은 오늘부터 우리 금년도 추수감사절 70일 남았어요. 그래서 70일 동안 우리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한번 해봅시다. 사람과의 약속 시간 우리가 지키려고 했어요. 하나님과의 약속한 시간은 있습니까? 말씀 읽는 시간이 있습니까? 감사하는 시간이 따로 있습니까? 적어도 세상에 살아있지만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라면 영적인 가치 있는 시간과 장소가 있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시대에 우리가 다니엘 같은 감사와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